1200m 국산 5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5번 베스트 드림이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5번 베스트 드림 단독 선두에 4번 에이스 매치와 3번 글로벌 챔프가 2, 3위로 따라붙고 바깥쪽에서 8번 영파이터와 9번 블루레인, 외곽의 10번 엑설런트 한센까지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 안쪽에서 1번 문학파이터와 2번 관악산 체크인, 6번 분당 쓰나미도 여기에 가세하고 하위 그룹 두 마리는 7번 브리도 트로피와 11번 블랙 러시안입니다. 선두는 5번 베스트 드림과 송재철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 반마신차 우세를 지키고 있고 4번 에이스 매치와 김성현 기수가 2위로 바깥쪽 8번 영파이터와 김정준 기수가 3위로 9번 블루레인과 최보명 기수가 4위로 안쪽에 3번 글로벌 챔프와 CC1 기수도 4위권 3위까지 도약해 나오면서 직선주로 5번 베스트 드림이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 5번 베스트 드림 단독 선두에 안쪽에서 3번 글로벌 챔프, 바깥쪽 4번 에이스 매치 두 마리가 추격합니다만 5번 베스트 드림 아직까지 지켜내고 있습니다. 5번 베스트 드림과 송재철 기수, 그러나 안쪽 3번 글로벌 챔프와 CC1 기수가 안쪽 역전에 성공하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는 3번 글로벌 챔프입니다. 3번 글로벌 챔프, 5번 베스트 드림은 2위로 밀려났고 3위권 다툼 8번 영파이터가 3위까지. 3번, 5번, 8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가장 안쪽에서 결국 역전에 성공했던 3번 글로벌 챔프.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데뷔전에서 무려 9마신차 압도적인 우승을 거두었었던 3번 글로벌 챔프. 가온 챔프와 가온 퀸의 자마로 2019년도 단거리 대상 경주를 제패했던 가온 챔프의 첫 자마군, 그리고 가온 퀸의 첫 자마입니다.